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 유닛 중에 가장 사기인 마녀골렘과 라벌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녀골렘을 사용해 볼텐데 팔지진을 활용한 5마녀골렘 조합입니다. 자, 먼저 월브로 이 앞에 있는 벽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일단 슈바 가지고 온 걸로 바깥쪽 좀 정리해주고요. 그리고 얼굴 몸빵 대주고 마녀골렘을 일자로 넣어줍니다. 1타와 바바킹, 워든, 아처퀸 가운데로 다 넣어주고 시즈 훈련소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벽을 사지진으로 깨줘요. 들어가게끔 만들어줍니다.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분노 깔고 바로 무적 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무적 타이밍은 여기서 써도 되고 좀 더 들어가서 써도 돼. 그리고 사지진도 마찬가지 남은 거 써가지고 홀방까지 열어줍니다. 바바킹이 모놀리스 타겟팅 됐기 때문에 모놀리스 한번 얼려주고 이제 바바킹 스킬 쓰고요. 홀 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홀 한번 얼려주고요. 홀 그냥 잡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분노 깔아주고 얼골은 좀 이따 놓고 로챔을 일단 대포 쪽으로 넣읍시다. 슈바 있는 거 길 정리해 여기 넣어주고 정리해 유닛으로. 자, 이제 퀸 스킬 써가지고 임페도 좀 잡아주고, 임페 잡았다. 임페 잡았고 지금 마녀 골렘도 살아있고 빅보이들도 많죠? 이제 여기서 얼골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넣어서 바바킹을 잡으러 갑니다. 자, 헤드헌터 들어가면 뭐 바바킹 금방 잡죠? 그리고 여기 마녀 골렘 터지면은 아직 마녀 골렘 아직 한 마리 남아있구나. 마녀 골렘 터지면 또 빅보이가 3마리가 소환되기 때문에 이거 완전 개사기거든요. 이 받쳐 들고 온 거는 그냥 인구수가 남아가지고 들고 온 건데 여기 투입해가지고 마법사 타워 잘라주면은 아주 손쉽게 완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로얄 고스트보다 더 사기인 것 같아. 지금 시간이 엄청 적게 걸렸죠. 그냥 일자로 쭉 밀었는데 그냥 끝나버리는 첫 번째 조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무작정 팔지진 써가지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골 마법으로 모놀리스 어그로 끌고 얼골 넣어주고 바바킹 가운데 넣어주고 마녀골렘 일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팔지진 미리 여기 4개 써주고요. 워든에다가 아처퀸도 넣어주고 일렉트로 타이탄, 시즈 훈련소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깥쪽은 슈바로 좀 잘라줍니다. 너무 많이 빠지면 안되니까 바바킹은 그냥 스킬을 쓰겠습니다. 지금 아처퀸이 벽 안에서 어그로를 끌어서 바바킹 스킬 써서 들어가면 되겠고요. 자, 여기 분노 하나 깔아주고 뒤쪽 벽도 열어줍니다. 사지진 마저 쓰고요. 자, 아처퀸도 안으로 들어와 줄 거예요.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워든 스킬을 안 썼네. 그럼 로챔을 여기 넣어버리자.
자, 여기 분노 깔아주고 워든 스킬 여기서 쓰겠습니다. 저절로 자동으로 빠질 뻔했어. 자, 빅 보이들이 있기 때문에 홀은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아처퀸도 뒤에 있고요. 자, 홀은 잡았고 아처퀸 스킬 아직 안 빠졌죠? 홀 독댐도 이미 진행이 된 상황. 아직 얼골에다가 헤드헌터 있기 때문에 바바킹 유인 땡겨서 잡으면 돼. 여기 이제 얼골 넣어주고, 아, 바바킹 유인이 안 됐는데? <laughs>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바바킹을 얼리고 헤드헌터를 넣어주겠습니다. 뭐 이래나 저래나 뭐 완파는 똑같이 됩니다. 슈바 남은 거 넣어줬고, 바바킹 놈 잡으면은 퀸 스킬도 남아있고 노챔 스킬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완파가 됩니다. 그냥 이거만 이벤트 내내 쓰시면 됩니다. 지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그럼 마녀 골렘 공격은 두 개 보여드렸으니까 두 번째로 사기 유닛인 라벌 공중 파트죠. 공중 유닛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벌은 번개를 활용해서 사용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번개는 대공포를 잡는 데 쓰거든요. 한 번개 대공포가 깨집니다. 그러니까 대공포 하나 남는단 말이죠. 그럼 대공포 하나 남은 쪽으로 영웅 파트 해가지고 정리해주고 라벌을 뿌리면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일단은 3시 쪽에 번개 3개 써가지고 아처타워 잡아주고요. 대공포랑, 그리고 아래쪽에도 대공포랑 아처타워 잡아줍니다. 그리고 9시 쪽에도 3번개 써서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12시에 대공포 남았단 말이죠. 이제 이쪽으로 올골 몸빵, 바바킹, 아처퀸 투입해서 라인 정리, 대공포하고 정리하면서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대공포 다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넬름이도 여기 넣어서 길 정리해주고요. 바바킹은 안으로 들어갔네. 다시 밑으로 내려갈 것 같긴 한데 이러면 클랜성이 나오겠는데? 아, 몰라. 뭐 알아서 해. 그냥 스킬 써버려. 그냥 클랜성 빼내든지 말든지. <laughs> 자, 라바 나왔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라바 일로 와봐. 라바. 스킬 써주고요. 이러면은 뭐 라바펍하고 얼골 다 잡아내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요 투석기 쪽으로 라벌 다 넣고요. 워든에다가 비행선도 넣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앞쪽에 분노 하나 깔아주고 무적을 써줍니다. 무적 써주고요. 그리고 홀하고 방출기 얼려서 벌룬만으로 홀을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라벌이 조금 터지고 난 뒤에 워든 무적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라벌펍들이 생성이 되면서 영웅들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라벌만 그냥 무적을 써버리면 영웅을 못 잡거든요. 그래서 라벌펍이 조금 나왔을 때 무적을 써주는 게 좋고요. 이거 지금 방타 정리 못하고 뺑글뺑글 돌긴 하는데 그냥 이대로 가만히 냅두면은 되지 않을까?
여기 하나 이거 어그로 끌어주고 라벌 보호용. 이거 로챔 안 넣어도 될 각인데? 여기 내전탑 쪽에 벌룬 한 개 넣어주자. 그럼 잘라주겠지? 그럼 라벌이 살아서 지금 임페 쪽으로 가거든요. 역시 체력이 엄청 높아. 그리고 공격하면은 임페도 금방 깨지고. 뭐야, 로챔 안 넣었는데? <laughs> 완전 개사기네. 이게 말이 되냐고. 마녀 골렘도 그렇고 라벌도 그렇고 미쳤다 진짜. 영웅 안 넣었는데도 너무 손쉽게 완파가 납니다. 이거 안 쓰면은 그냥 호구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도 9번개를 활용해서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독수리 타워 쪽으로 영웅 파트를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대공포를 하나 3번개로 잡아주고, 그리고 홀 쪽에 있는 것도 잡아줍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하면은, 아, 야! 아, 못 잡았네. 일단 그냥 가봐봐. 자, 여기 있는 것도 일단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제 용파트 얼굴 문방에서 가보겠습니다. 요 벌룬 한 개 넣어주고, 아처퀸은 여기 넣어주고. 잠깐만, 이거 바바킹 홀방으로 안 들어가는데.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바바킹 스킬 써서 아처퀸이라도 넣어야 되겠다. 들어온다! 오, 대박. 게이득? 그럼 독수리 타워 쌉 정리 가능. 자, 정리했고. 퀸이 바바킹도 잡아주겠지? 잡아줄 거야. 자, 그럼 이제 지체하지 말고 갑시다. 다 놓고 워든 놓고 갑니다. 모놀리스 퀸 스킬 써서 잡자. 그리고 비행선 이제 넣어가지고 여기 분노 하나 깔아주고. 아, 맞다. 저기 대공포가 살아있지 참. 아, 대공포 살아있어서 비행선 여기서 떨궈버려. 그러면 너네가 홀 잡아. 분노 깔아줄게. <laughs> 뭐야 이게. 뭔가 이상하게 꼬였어. 밑에 대공포만 날라갔으면은 라벌들이 이렇게 안 움직일 텐데. 로치하면 일로 넣자. 자, 여기서 이제 퀸하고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요. 아, 진짜 해골 트랩. 야, 티기야 마비시켜! 마비! 아, 마비만 시켰다, 씨. 자, 근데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뭐 어쩌라고. 모놀리스 뭐 어쩌라고. 로챔 죽었는데 뭐 어쩌라고. <laughs> 뭐 어쩌라고. <laughs> 아, 진짜 너무 사기다. 자, 당분간 오란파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써가지고 전설이든 클랜전이든 꿀 빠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개날먹이네.